예, 안녕하세요. 게임의 모든 재미 채널입니다. 이번에는요, 실내에서도 눈이 내릴 수 있는, 네, 실내에서도 운전교실 밖에서도 내릴 수 있는 그런 제가 버그도 발견했습니다. 그 영광인데요. 일단은 트럭으로 해서 말을 태우고 그 다음에 눈을 구경시켜 줄 겁니다. 일단 한번 가볼까요? 네, 다시 왔는데요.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야! 순간이동! 변신! 네. 지금 말 앞에 왔는데요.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얍! 네, 말을 태웠습니다. 말아 떨어지지 마. <laughs> 아직 여기 말이 보이잖아요. 이제 밖으로 한번 도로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얍! 여러분, 제가 이거 깜빡하고 안 했어요. 지금 해버릴게요. <laughs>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은 신호는 무시하도록, 그래, 일단은 사람이 다 지나가면 출발할게요. 출발하고 지금 현재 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다 왔어요. 이제 그래서 어떻게 여기에 시내에 이렇게 내릴 거냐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저만의 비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화면이 있는데요. 산길 가게 눌러주시면 그냥 산길로 가는 거예요. 네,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요. 계속 하기 버튼 눌러줄게요. 그러면은 이 직진하시면 안 돼요. 이거 끄시면 다시 산길로 가니까요. 절대 하지 마시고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후진을 할 거예요. 후진을 일단 해주시고, 자, 현재 제가 차 안이라 가지고요. 죄송한 말씀. 시내 진입을 눌러주세요. 네, 이제 시내 진입입니다. 시내를 진입했고요. 이제 좀 가볼게요. 차선을 좀 위반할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제 산길 가기 절대 누르시면 안 됩니다. 네, 일단은 네, 쭉 직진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쭉 직진하시고요. 네, 여러분 여기서 좌회전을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좌회전을 해주시면 되고요. 오, <laughs> 죄송합니다. 이야, 경찰서 왔어요. 와, 아이고. 여러분, 신기한 버그를 발견했습니다. 차가 좌회전을 하고 직진하려고 하는 차들이에요. 와, 진짜 대박인데요. 이야, 멍청한 차들이네요. 하하. 와, 직진이 없으니까, 막혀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요. 네, 여러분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 주시면 돼요. 이쪽으로 가시면 안 되고요. 이쪽으로 가서 이 안으로 들어가셔서 바다로 가주세요. 여러분 바다로 가주십시오. 아니고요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이게 바다인 줄 알았거든요. 아, 지금 보니까 산길 방향이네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열 며칠간 3D 운전교실을 안 해봐가지고요. 일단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시 가줄게요. 네, 여러분 제가 바다로 왔는데요. 이제 산길 가기를 눌러주도록 할게요. 이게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요. 저도 한번 해보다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이고 여러분, 눈이 내립니다. Wish you a Merry Christmas. Wish you a Merry Christmas. 근데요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아, 있잖아요 여러분. 그게요, 여기 앞에만 내려요. 양옆에는 안 내리거든요. 그리고요, 여러분, 또 신기한 버그를 발견했어요. 여기 산길인가? 여기 산길이에요, 여러분? 산길 아니에요? 산길 아닌데 산길인 것 같은 눈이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 여러분. 와. 아, 진짜 눈이네요. 아, 맞다. 진짜 눈이었죠. 이제 여러분 이쪽으로 가면 안 돼요. 야, 이쪽으로 가면요, 여러분 큰일 나요, 큰일 나. 안녕, 마라. 마라, 네가 있는 쪽에는 눈이 내리지 않는구나. 미안해. 제작자님이란 제작자님이 내게 특별 요청을 그때 해주셔가지고 특별 요청으로만 미리 만들어 놓은 넌 허상일 뿐이야. 네, 여러분 이렇게 해봤는데요. 지금은 나가야 돼요. <laughs> 여기 이 길을 벗어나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한번 도로 쪽으로 가볼게요. 아니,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이 상태로는 절대 못 가고요. 자, 네, 지금 이상으로 3D 운전교실에 눈 오는 시내에도 눈이 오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 봤는데요. 다음 영상에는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영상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가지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예를 들면 여러분들 실험 영상 같은 거, 네, 그런 걸 적어주시면은 제가 생각해보고 영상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다음 영상 기대해주시고 댓글로 많이 좋은 영상들을 여러분들께서 한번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공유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레드벨벳 피카부 영상 보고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새로워요. 사랑일까요?
내 친구 모두 소리쳐 너 정말 문제야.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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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시간으로 정해졌어. 거야 끼워줄게. 저다가 정답심에 걸릴 시간이 노는 거야. 피카부 이상해. 어라 넌 좀 달라. 이런 게임 멈.
네, 피카부 무대 잘 보셨나요? 레드벨벳과 트와이스 많이 좋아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